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렇지. 일 픽은 켈타스죠? 웬만해서는 켈타스, 레이너, 티란데 웬만해서는 그것들로 가져가고, 여러분들 자가라 픽하실 바에는 어, 그냥 레이너 픽하세요. 그러니까 레이너를 뺏겼을 때 아, 자가라를 가져가는 대충 좀 요런 느낌이 강해요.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좀 그렇습니다. 뭘 픽할라나 이젠 또. 그래도 티란데는 건졌네요. 보통 뭐 이렇게 가져가죠, 보통.
이타르여, 절 인도하소서.
하늘사원이라 라툴 어때요? 근데 라툴이는 못 가져갑니다. 지금 제가 제라툴을 뽑으면요, 아군 딜러가 자가라 한 명뿐이게 돼요. 그러면은 안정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언제든 시작하지.
그래서 조금 애매해요, 지금 제라툴 뽑기에는. 그렇죠. 자가라가 점막 그게 엄청나요.
성전의 부름을 따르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상대방이 무라딘 디아블로를 가져가려나? 만약에 상대방이 무라딘 디아블로 가져가면 소냐 픽 못합니다. 죽어요, 소냐 그냥. 아, 이거 어떻게 되려나? 상대방이 뭘 가져가려나? 그러니까 상대방이 뭘 가져갈지 모르겠어요.
싸울 준비 됐네.
일단은 무라딘. 음, 음, 음.
내 칼은 당신 것이오.
아, 이러면 생각이 너무 많아지는데. 이티씨도 되고, 아서스는 잘 모르겠고, 티리엘? 아니야, 티리엘은 아닌 것 같아. 아서스? 아니, 아서스는 안 되고, 티리엘, 티리엘? 아서스는 절대 안 되고, 아서스는 이거 불 때문에 힘들어요. 그리고 티란데 원힐러라 아서스가 살기가 되게 깝깝합니다. 네, 연폭 때문에 안 돼요. 티리엘, 티리엘, 디아, 아, 티리엘.
심판의 시간이다.
아, 디아블로를 할 줄 알면은 디아블로도 좀 생각해볼 만한데. 아, 근데 이거 진짜 티란데가 의미가 없다. 아, 소냐만 아니었으면 디아블로도 뽑을 수 있는데. 이티씨는 이티씨 궁극기가 봉인이 돼서 안 돼요.
이티씨 궁극기를 못 씁니다. 지금 상대픽 네 명이 다 이티씨 궁을 끊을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세 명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궁을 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타우렌을 못 꺼내요. 지금은. 상대방 무라딘, 켈타스, 폴스타트가, 특히 폴스타트랑 무라딘은 이티씨 궁을 거의 확정으로 끊어버리잖아요. 확정으로. 아, 이게 듀오 큐구나. 응. 아, 소냐. 디아. 아, 그러고 보니까 요즘 이티씨를 거의 못했네. 워낙 픽들이 무라딘, 디아블로가 너무 자주 나와서.
자, 끝없는 전투를 준비해라.
자, 가봅시다.
살고 싶다면 말이지.
어, 자, 아군이 티란데 one healer거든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러면 힐이 안 들어가요. 히, 힐이. 힐이 안 들어옵니다. 저한테 들어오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심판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재생 전문가의 회복 증폭에 뭐 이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성원이 열리기까지 십 초 남았.
티란데는 힐트가 없죠? 없어요.
오, 사, 삼, 이, 일.
자, 갑시다.
자, 가서 치고받고 싸우거라.
이거, 아, 이거 티란데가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잔챙이라, 잔챙이라면 이거 제가 라인에 서 있을 사람도 없는데.
드디어.
헛! 노체 사움? 어차피 할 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아하, 저돌적인 여자. 자, 일단은 계속 왔다 갔다 합시다. 이거 뭐 딱히 할 게 없어요. 뭐 티란데랑 어울리는 갱킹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 할게 해보죠. 그냥. 아, 이거 어그로 끄는 건데. 자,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구슬 먹을 수 있으면 구슬 챙기고, 뭐 안되겠다 싶으면 말고, 그런 컨셉으로 가죠.
굳건한
야! 자, 어차피 못 잡아요.
엘드루인 앞에 무릎 꿇어
자, 쉴드 써주고 티란데.
여신께서 그대의 손을 축복합니다.
늘 밝히십시오.
자, 쭉 내려갑시다. 옷! 각이 나오나요? 안 되나요?
엘드루인의 빛으로 수고병들아, 접근하지 못하게
자, 다시 위로 올라갑시다. 아, 이거 킬각이 안 나. 이게 티란데가 있으나 마나라. 나중에 한타 페이지 할 때 빼고는 그렇게 딱히 큰 뭔가는 존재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운이
야, 요한나가 얘 좀 지켜주라. 으. 아, 안 돼. 안 돼. 자, 회복 증폭 갑시다, 한번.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연계 넣기가 너무 어렵다.
이 세계의 정의가 도래했도다. 길을 밝히십시오.
아, 그냥 여기 가져가는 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아, 확실히 이거 소냐를 못 막겠구나. 픽이 꼬여서. 아, 그냥 디아블로를 할 걸 그랬나.
길을 밝히십시오.
상대방 폴스는 아래에서 경험치 챙기고 날아올 게 분명하고, 레이너가 강해지려면 적어도 십삼 레벨, 십사 레벨까지는 가야죠.
전장으로! 굳건하게.
안 되면 답이 없죠.
전장으로!
아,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치유의 샘을 이용하지 그래.
자, 요한나 왔으니까 요한나랑 같이 갑시다. 요한나가 가서 먼저 어그로 좀 끌다가 소냐가 있어요. 으아! 으아!
공격
됐어.
부탁합니다.
어그로의, 어그로의 지존. 역시 간리엘.
알겠습니다.
우와, 체력 좀 채우고 들어갑시다.
내
아, 그냥 이 두 명 잡아야겠다.
이제 나머지 놈들.
잘하셨습니다.
으아, 멀다 멀어 정말. 자, 칠 렙은 저는 전투 탄력 많이 갑니다. 전투 탄력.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집에 갑시다. 지하도 가져가고 집도 가고.
그렇지.
와, 전투 탄력만 세 개네. 난리 났는데 이거? 어... 고개비행, 공짜비행. 오, Q네? Q 특성 같네. 어, 아, 근데도 조금 애매하긴 하네.
길을 밝히십시오.
아, 라인 클리어가 너무 느리다. 축성은 아군을 살리는 용도로만 쓰고요. 예.
우리가 해냈습니다.
뭐, 뭐, 요한나는 지킬 필요가 없어 보이니까 저는 궁극기 찍으면 그때부터 티리엘은 그냥 무조건 뒤쪽 포지션에 자리 잡아서 아군이나 지킵시다. 근데 저는 성 펄스를 많이 가서 뭐 요 특성도 나쁘진 않죠. 근데 마나 소모량 때문에 가는 거구나.
정의를 시행하겠다.
사원 안에 빛이 점점 커져간다.
소냐는 아마 여기 돌고 있을 거예요 지금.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공격력 증가라는 게 평타딜인가? 아니요, 요거 Q! Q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Q가. 어, 이거 말고. 아, 폴스가 위에서 경험치 챙기는데.
정의는 영원할 것이다.
극혐이네, 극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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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궁 없을 때 물어! 궁 없을 때. 아, 도망쳐. 쉴드!
알겠. 멈춰라, 사악한 형제.
제발 십 년 먼저 찍게 해주세요. 자, 축성. 축성! 좋아요. 자, 뒤쪽 맞고 쏘니까. 좋아요.
잘 싸우셨어요.
크, 역시 축성은 이 맛이지.
엘드루인 앞에 무릎 꿇어라.
자, 그리고 우드 갈 때는 요렇게 넘어갑시다. 바람인가? 자, 맹렬한 광풍을 여기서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요. 광풍 조심합시다. 아예 뒷라인에 좀 빠져있읍시다, 이거.
엘드루인 앞에 무릎 꿇어라.
됐어요. 네.
여신께서 그대의 손을 축복합니다.
폴스타트가 잘못 밀었죠? 그러니까 잘못 밀게끔 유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행동으로 보여. 이 전투는 내가 지배한다. 행동으로 보여.
자, 백핑. 백핑하는 이유는 mana가 없어요, 다들. 다들 mana가 너무 없습니다. 폴스가 되게 무리를 했죠, 지금? 마나 없어가지고 축성을 못 써가지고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thank you 미나 덕분에.
여신들, 약이 좀 오르겠군.
아, 같이 밀어야 되지. 이득이 확 사는데.
아, 너무 빨리 잡혔다 얘가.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
아, 이거 잡을 시간 나올라나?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사원의 마음이 사그라진다. 더 싸우고 싶거든 다른 곳을 바라봐라.
어차피 축성도 있으니까 상대방이 아군을 물어도 큰 상관은 없거든요 지금. 자, 와, 이거 가져가고 싶은 건데 되게.
즉시하지요.
좋아요. 잘 물었어요.
재주는 좀 있구나.
지금 잘한다.
정의의 심판이다.
자, 불사조, 광전사, 화신, 광풍, 칠면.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친구.
아, 근데 이거 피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값진 승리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굳건하게
자, 레이너가 요거 가져가려고 할까? 탱커 된 입장으로서 같이 싸워줘야겠죠? 어, 그리고 십삼 레벨은 아군이 먼저 가져가면 레이너가 거인 사냥꾼도 갈 거고.
바로 그거야. 우리가 해냈어.
어, 아, 근데 뭐 십삼 특 찍는다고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는데 위풍당당 참 좋은 특성입니다.
웅이함
이게 이동 속도도 같이 줄여요. 정말 좋아요. 편해요. 픽은 애매한데 경기는 잘 풀리는 것 같네요.
길을 밝히십시오.
일단 좀 소냐가 너프 당한 게 좀 크죠? 간접적인 너프 당한 게. 좋아. 물어! 못 무네. 왠지 물어! 이러니까 걔, 걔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즉시하지요.
취미님 방송 보다 가니까 삼 연승. 크. 역시 제 버프가 저렇게 큽니다, 여러분.
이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습니다.
제, 제 버프가 저만큼이나 좋아요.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잠깐만, 이거 킬타스. 그래. 축성! 좋았어. 잘 밀어줬어. 축성 썼는데 거기로 바람을 써주니?
여신께서
착하다, 착해. 쇄골 좋고
알겠습니다.
뒤쪽 맞고 쉴드 넣어주고. 자, 위풍당당 때문에 공이속이 감소한 너희들은 애로사항이 꼽힐 것이다.
계속 힘내십시오.
막타! 좋아요.
늘 밝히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위풍 말고 다른 특성 가면 영구린가요? 네. 극도로 안 좋습니다. 굉장히 극단적으로 안 좋아요.
늘 밝히십시오.
굉장히 안 좋아요.
잘했습니다, 친구들이요.
십삼 레벨에 이거 안 가시면요, 티리엘이 탱이 안 돼요.
계속 힘내십시오.
그 다음부터. 집 갔다, 집 갔다 바로 갈게요.
어, 역전각이 슬슬 보이긴 합니다. 확실히 축성이 소냐 입장에선 짜증나요. 왜냐면 소냐가 대지강타 딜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소용돌이를 통해서 피수급도 하고 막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축성 꽂아버리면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소용돌이 돌아도 체력 회복 하나도 안 되고 그런 게 있죠.
우리는 영원한
아예 잡혔네. 상대방이 다 절로 갔네. 영리 일 픽에서 자갈하면은 욕먹을 만한가요?
엘두린 앞에 무릎 꿇어라.
욕먹을 것까진 아닌데요. 좀 애매합니다. 힐한데 뭐 요런 좋은 픽 놔두고는 가져가기는 조금 애매한 친구예요, 저 친구.
요새를 무너뜨려.
왜냐면은 라인전은 굉장히 좋은데 한타 phase에서는 얘가 좀 그 개거락의 의존도가 크거든요.
정도 요새를 잃었다.
개거락에서 한 세 명 묶으면은 상관없지만 그게 좀 안 되면은 애매합니다.
이 혼돈을 끝내겠노라. 드디어 이결 나뿐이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재역전 가겠네.
요새가 무너졌다.
쟤는 왜 이상하게 날라오지?
음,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시간이 없습니다.
너희들 생각보다 강하구나.
오이구. 아, 이거 스킬 할 수 있거든요. 스킬 해볼게요. 안 되네. 스킬을 잘못 썼네.
상처는 어떨지
좋아요. 축성! 역시 갓축성.
시간이 없습니다. 처치했다.
평딜 티리엘은 어때요? 레이나 하세요.
이 혼돈을 끝내겠노라.
레이나 하시면 됩니다. 어, 뭐, 뭐하러 그런 걸 합니까? 레이나 하면 되지 그냥. 폴스가 살아있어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시간이 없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니가 거기 있을 줄 알았어.
고맙.
나 스킬이 없어요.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어요.
굳건한. 잘했습니다, 친구들이요.
무라딘 잡으러 갑시다.
계속 힘내십시오.
무라딘.
이자는 사라져야 합니다.
사원 안에 빛이 점점
뛰어. 그렇지, 뛰었지. 그러면 난 네 길을 막을 거야. 이렇게.
그건 나의
짱이지?
훌륭한 솜씨.
아주 멋져.
이 혼돈을 끝내겠노라.
폴스타트 궁이 있었을 겁니다. 이게 궁쿨 짧아요. 궁쿨이, 궁쿨이 있었을 건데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못 썼어요, 궁을.
고맙습니다.
자, 쉴드 걸어주고.
늘 같은
그 완벽해요. 깔끔합니다.
시켜.
안정적으로 진행만 하면 될 것으로 보여요. 폴스궁이 진짜 짧습니다. 이게 사십 초인가 육십 초, 아니 사십 초인가 오십 초인가 하여튼 그것밖에 안 돼요.
전 지금은 물러나야겠습니다.
네, 사십 초네. 재사용 대기 시간 사십 초면은 막혔네. 막혀버렸네. 예, 되게 짧습니다. 이거 웬만해서 궁쿨 돌아와요, 항상.
즉시 하지요.
거의 항상 있어요, 궁쿨이. 자, 요거 지켜주러 갑시다. 자, 일단 탱커의 본분을 다 해야죠. 압도적이네.
를 밝히십시오.
어허, 개골 좋고, 바람 잘못 썼고, 축성!
훌륭하신
길막하고, 소냐 잡고, 어후! 카라짐 잡고. 좋아요.
나보다 훨씬 낫군걸.
이게 괜히 인성의 땅이라고 불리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 아프리카 다음팟 유튜브, 유튜브에서 취미유저 검색해서 하시면 저 방송하고 영상 올렸어요. 하하, 그렇다고요. 하하하, 그렇다고요.
굳건하게.
그냥 그렇다고 뭐 그냥 왜 뭐 오시면 참 고맙대? 안 오셔도 어쩔 수 없지. 전, 전 클린합니다. 욕 안 하고요. 비방 안 해요. 비방 안 해요.
드디어
아니 뭐 와주면 고맙지요? 이거 이기면 유튜브에 올려야지. 여러분 슈퍼스타 된다. 이제 깜짝 놀랄걸? 걸요?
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음흠.
행동으로 보여주겠습니다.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거라. 영웅들.
근데 폴스궁이 웃기긴 웃겼어요. 저 이때까지, 그니까 오늘 이, 이, 이번 게임 진행하면서 근데 폴스타트 궁이 한 번도 똑바로 들어간 거 못 봤어.
계속 힘내십시오. 즉시 하지요.
아직 압도적이라고는 얘기, 그니까 확실히 게임은 굉장히 유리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워낙 이 소냐가 가지고 있는 변수가 큽니다.
이 혼돈을 끝내겠노라.
얘가 또 딜러진한테 잘못 물리면 또 한도 끝도 없거든요, 이거.
잘했습니다, 친구들이여. 계속 힘내십시오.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폴스가 궁을 되게 웃기게 쓰고 있어요, 지금.
행동으로 보여주.
되게 좀 뭐랄까 유니크하게 쓰고 있어요. 웃기다기보다는 유니크라고 표현을 하죠. 자, 유니크하게 쓰고 있는데, 예. 아니 그 개거락이랑 이게 심판의 신성의 땅이랑 이게 좀 연계가 별론데.
즉시 하지요.
자, 밀자!
이 요새를 박살내야
상대방은 이십 레벨이라 싸우기가 싫을 거예요.
제가
잘했습니다, 친구들이.
폴스타트가 무슨 특성을 갖지? 왜 이렇게 폴스타트가 안 아프지?
계속 힘내십시오.
원래 저게 저렇게까지 안 아픈가?
굳건하게.
자, 시공의 광란 불사네? 아, 불사군요. 아, 잘못 생각한 겁니다. 갑자기 웃기 강화가 떠올라 버렸네. 불사 맞죠? 폭풍의 분노, 시공의 광란 뭐 이렇게 가져갔네요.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무난합니다. 근데 티리엘이 한창 때는 피피를 갔는데 요게 하약 먹으면서 요걸로 간 거죠. 예, 이게 아까도 은근히 역장하면서 카라짐이랑 소냐도 묶어가지고 잡아버리고 좋습니다.
그러지.
괜찮아요. 거의 미니 역장이거든요. 미니 역장. 딱, 딱 그 말이에요. 미니 역장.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 수병들아, 이 필멸자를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대신 쿨타임은 역장보다 좀 더 기나? 역장 쿨타임이 십 초였나? 그냥 하여튼 그럴 겁니다.
엘드루인 앞에 무릎 꿇어라.
성체를 파괴했다.
우두머리인가?
알겠습니다.
우두 가나? 자, 이십 찍으면서 올 겁니다. 상대방은 이십. 이십 찍으면서 올 건데 그때 싸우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게 지금 포지션이 조금 애매해서. 자, 소냐는 뒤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어, 야, 이거 잘 밀어줬다, 야. 축성! 날 때려. 나, 나 때려, 소냐야. 이거 어딜 간다고 그래.
정확한 타이밍이었어.
날 때려, 나. 니가 날 때려야지. 너 어딜 가.
폭풍의 영혼
가만있어봐. 이거 칼 꽂으러 갑시다. 칼 꽂으러.
저를 밝히십시오.
체력 칠 퍼센트다! 가버렸!
결국 작전이 통했군.
절로 가버렸! 길막! 야, 어디가? 자, 슬로우 걸리고 마무리. 슬로우 걸렸던 게 이게 쉴드를 써서 시-, 슬로우가 걸린 거예요. 쉴드를 안 썼으면 될 리가 없었죠. 얍! 네, 마무리. 취미 유저예요. 취미 유저예요. 검색해줘요. 해줘요. 봐줘요. 와줘요. 제발요.
기대가 했건.
제발! 와줘요를 못 쳤는데. 안 올라나?
그러니까 폴스타트 궁도 저렇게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이래서 티리엘이 밸런스가 가장 좋아요. 딜도 어느 정도 나오고 살리는 것도 어느 정도 되고 적당히 씨씨기도 있고, 물론 그게 특출나진 않지만 그 적당히 밸런스가 좋은 그런 탱커입니다.